많은 사람들은 부활을 받아들이기가 힘들어요. 부활을 의심했어요. 그런데 이것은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거예요. 죽은 사람이 살아났다는 이야기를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겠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의 부활을 의심하고 그리고 그것이 거짓임을 밝혀내기 위해서 애를 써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활이 가짜라는 것을 연구하다가 이 사람들이 진짜 부활을 믿기 시작했던 사람들이 속속히 드러나기 시작했어요. 이런 일이 생기자 사탄에게는 고민이 생겼습니다. 아니, 부활을 의심하게 만들었더니 연구하면 할수록 사람들이 부활을 더 믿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전략을 바꿨냐면, 그러면 예수의 부활을 믿게 하자. 하지만 그 부활이 삶에 어떤 의미도 줄 수 없게 하자. 그렇게 전략을 바꾼 거예요. 부활을 우리가 믿고는 있지만 부활이 삶 속에 어떤 의미도 가지지 못하게 하는 것이죠. 이것이 사탄의 또 다른 전략이었던 거예요. 아마도 이 전략은 무척 성공한 것처럼 보입니다. 많은 성도들이 신앙 고백 속에서 부활을 믿는다라고 말해요. 그런데 부활이 나의 삶에 어떤 의미를 주는지 모르고 사는 거예요. 부활을 믿지만 내 삶의 부활을 적용하는 것에는 관심이 없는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은 기독교를 부인하기 위해서 기독교의 거짓된 실체를 드러내고자 했던 그들의 방법은 부활을 부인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부활을 부인하게 되는 것이었 다는 이 말은 곧 부활이 기독교의 핵심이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활이 기독교의 핵심인데 우리의 가장 중요한 가치인데 그것이 내 삶에 아무런 영향을 주고 있지 않다라는 건 더 놀라운 일이죠. 부활을 실제적 사건으로 믿고 그것을 우리의 삶에서 작동하도록 우리의 삶에 이끌어오지 않는다면 그건 기독교가 아닙니다. 그건 복음이 아닙니다. 그건 믿음 생활이 아니에요. 믿습니다 할 때 무엇을 믿어요? 자녀가 잘 될 걸 믿습니까? 학교에서 일 등 할 걸 믿어요? 내가 예뻐질 걸 믿어요? 키가 클 걸 믿어요? 주가가 오를 걸 믿습니까? 우리가 뭘 믿어요? 건강해질 걸 믿어요? 아니요. 그걸 믿는 건 기독교가 아닙니다. 우리가 믿는 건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그게 믿음 생활입니다. 믿음 생활은 앞으로 잘 될 줄 믿습니다. 이게 믿음 생활이 아니라 실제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것이 믿음 생활이라는 겁니다. 일 세기의 선교사 바울은 이십일 세기 최첨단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부활의 사건은 그저 당신들에게 전해지는 영적인 사건이 아니라 당신들의 삶 속에서 일어나는 실제적인 사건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피상적인 사건이 아니에요. 어려서부터 들려주던 목사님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부활은 실제라는 거예요. 기억하십시오. 부활은 영적 사건이 아니라 실제적 사건이고, 부활은 실제로 일어난 능치 못함이 없으신 하나님의 실제하신 역사였습니다. 이 부활의 이야기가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여러분들의 삶을 움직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부활의 이야기가 우리의 삶에 깊숙이 들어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